비건 이용자 수의 증가에 따라 비건 편의점 브랜드를 생각해냈었고, 그리고 주 타켓층은 MZ세대들을 타켓으로 잡아 좀 트렌디하고 이용하기 편하게 접근성이 좀 높도록 디자인하여서 만든 브랜드입니다.
퓨로의 퓨는 퓨처의 약자를 뜻하는 거고, 로는 길 로자를 사용해서 미래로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그런 네이밍인데, 저희 브랜드가 미래지향적인 그런 비건 편의점 브랜드이기 때문에 저희 컨셉과 잘 맞는 그런 네이밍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회에 나가게 되면은 이제 대부분은 개인 혼자서 일을 하지 않는 이상 팀을 꾸려서 일을 하게 될 텐데, 팀원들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안하게 소통을 할 수 있고 싸우지 않고 잘 일을 할 수 있는지를 배우게 되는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실습을 갔을 때 현장 교사에게 현장에서 어떤 교구가 제일 부재하냐고 했을 때 안전에 대한 교구가 제일 부재하다고 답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점을 보완하여 소방 안전에 대한 교구를 중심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희가 만들기 전부터 정말 많이 걱정하고 만드는 과정에서도 정말 많이 힘들었는데 그 힘듦을 보상받는 기분이라서 정말 좋았습니다.
캡스톤은 열정이다. 저희의 많은 열정들이 하나로 모여서 이런 뜻깊은 교구를 만들 수 있었음에 열정이라고 생각합니다.
화학 분석 실험이라는 프로그램에서 기업 연계로 과제를 받게 돼서 수질 분석에 대한 과제를 받아서 실험을 진행하게 됐어요. 수질 분석을 현장에 가서 찍어볼 수 있게끔 시간과 비용을 조금 단축시켰고, 연구실에서 원래 해야 하는 활동들을 현장에서 할 수 있음으로써 저희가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분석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캡스톤 디자인 수업은 졸업 전에 실전 경험을 쌓을 수 있는 최고의 수업인 것 같습니다.
그동안 코로나19로 재택근무라든지 약간 앉아서 생활하는 시간이 늘어났고요. 그럼에 따라서 척추질환 환자들이 증가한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를 통해서 이러한 척추 질환은 보행의 이상의 문제를 보인다고 생각이 되었고, 그래서 양발의 압력의 차이를 통해서 척추가 어느 쪽으로 더 많이 휘었는지 등을 이제 진단을 할 수 있는 보행 측정 장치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정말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많이 힘들긴 했는데 이렇게 우수상이라는 큰 상을 수상할 수 있어서 정말 많이 뿌듯합니다. 그동안에 힘들었던 모든 것을 다 이제 이것으로 보상을 받고 저 자신을 증명할 수 있었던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합니다. 이론에서 멈추지 않고 직접 무언가를 제작을 하면서 경험을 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